아내의 외도 증거, 소송 가능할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민감한 주제, 바로 배우자의 외도와 관련된 법적 대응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최근 어느 의뢰인분께서 보내주신 사연을 바탕으로 외도 증거가 어느 정도 있어야 소송이 가능한지 알아보겠습니다. 사연, 외도 증거가 부족한 것 같아요. 의뢰인분께서는 아내의 외도를 의심하며 휴대폰에서 상간남과의 대화를 캡처했다고 하셨습니다. 대화 내용에는 그립다, 어제 좋았어 같은 정서적 교류가 담겨 있지만 신체 접촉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내용은 없다고 하셨죠. 또한 모텔 이용 내역이나 구체적인 물증은 없는 상태입니다. 이 상황에서 상간남에 대해 소송을 진행할 수 있을지 고민하고 계신데요. 외도 증거의 기준은 법적으로 상간남 소송을 진행하려면 배우자의 외도가 있었다는 명확한 증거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단순히 정서적 교류만으로는 법원에서 외도를 인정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의뢰인분의 경우 현재 확보된 메시지는 정서적 교류를 보여주고는 있지만 법적으로 외도라고 단정짓기에는 다소 부족할 수 있습니다. 물론 상황에 따라 판사의 판단이 달라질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물리적 접촉이나 구체적인 행동을 입증할 수 있는 추가 증거가 필요합니다. 이혼을 고려 중이라면? 만약 이혼을 생각하고 계신다면 지금 확보된 증거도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혼 소송에서는 배우자의 부정행위를 입증하는 다양한 증거가 활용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상간남 소송은 별개의 문제로 보다 구체적인 증거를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배우자의 외도는 누구에게나 큰 상처를 주는 일입니다. 하지만 법적 대응을 준비할 때는 냉정하게 상황을 판단하고 필요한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하루빨리 편안해지길 바라며 법적 문제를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